1, 2알이 봉쇄하면 우리가 나머지 플랜 무조건 다 이길까? 이걸 확인해야 돼요.
예. 거점 밟고 있습니다.
야.
베가가 니코를 보냅니다.
이거는 로테이션 하다가 지금 끊긴 거라. 자, 다시 한번 튀어나오고요.
어이구, 파워슬라이드로 꽤나 잘 흘렸는데 이런 탑드래곤도 이거 약간 지금 뒤가 없을 정도로 좀 깊게 들어오긴 해가지고.
오. 예.
근데 결국에는 반발돼서 다 눈덩이가 굴러가는 거라 리퀴드가 베가 정도만 내주고 잡아먹을 것 같아요.
정타를 맞추긴 했었거든요.
네.
근데 마무리까지는 되지 않았었습니다. 결국엔 팀 리퀴드가 첫 번째 거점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이번 턴에 슬레 선수 궁으로 공간 열고 탑드래곤 선수 포화까지 이어진다면 충분히 이번 한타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와!
네.
니코!
틀에 잡아서 날개 하나 꺾었거든요. 지금이 기회예요.
근데 토착 일단 피했고요. 네, 밀고 나갑니다. 밀고 나갑니다.
근데 이거 트레가 잡혀서 임팩티드도 궁으로 무리하는 거거든요.
해제차!
와, 근데 이게 대박이 나서.
아,
태양장렬 누르긴 했는데 거점 가져온 걸로 이거 만족해야 되는 태양장렬 안 들어가고 방울로 네.
안 들어갔어요. 포화로 일단 임팩티드는 보냈는데
네, 근데 이게 이제는 제러가 돌아올 거고 갉아먹는 구도에서 나쁘지 않은 리퀴드라서 이게 잠깐 찍어 먹어보고 끝나는 구도거든요.
예.
자, 이렇게 되면은 바렐이 사실 힘이 좀 많이 빠지긴 합니다. 비트도 못 뽑았기 때문에.
어!
그대로 일단 이번 거점 마무리 될 것 같고 여기까지 빠진 건 좀 크긴 합니다.
바렐이 사실 니코 선수가 아까처럼 피를 내고 시작하는 게 아니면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KS가 냈어요. 내긴 냈습니다. 임팩티드도 지금 이번 턴에 버텨준 데 스킬 다 썼기 때문에 굴려야 되는 리퀴드고요.
네.
근데 이게 먹어도 사실 그냥 여우길 아꼈다가 다음 턴 가면 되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물론 poking 조합이 힘을 좀 받겠지만 니코 선수 또한 이제 뭐 일괄
맞죠?
어.
사격으로 시간을 끌어올 수 있는데 문제 너무 거리를 잘 좁혔거든요.
맞아요.
네.
와, 트리!
아, 이게 변수가 났네요.
해제창!
네, 여우길로 오히려 이런 KSG가 잡힙니다.
임팩티드가
못 살아요, 못 살아요.
예,
방울로 해봤습니다만 안 되죠.
너무 잘 뽑아 먹었어요. 임팩티드가 KSG를.
예.
이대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점 넘어가기 직전 넘어갑니다.
예. 조합이 너무 느리고 밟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대로 끝날 것 같아요.
99 1라운드는 리퀴드입니다.
근데 냉정하게 체급 차이가 좀 났어요.
1대0.
네.
예.
네. 왜냐면 이게 파라가 예전에 정말 좋았지만 프레야의 등장 이후로 좀 힘이 많이 빠진 영웅이기도 해서 니코 가고
네. 아.
아, 근데 진짜 정말 이걸 보면 팀 리퀴드도 정말 강한 팀이구나가 느껴지는 경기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내용이긴 해요. 왜냐하면 저희가 봤을 때 바렐의 poking이 이렇게까지 무력하진 않았거든요.
맞죠?
그러니까 괜히 라쿤하고 대결해서 풀세트를 괜히 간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운영을 잘해요.
근데 이게 태양작렬로 균열을 낼 수 있다면 모르겠는데 오늘 태양작렬도 너무 잘 리퀴드가 대처하고 있어요.
네. 근데 poking 형태의 조합은 확실히 좀 명암이 예, 명확하긴 합니다.
어? 네. 자, 그래도 일단
근데 제로 가고 예, 떨어졌고. 근데 대지의 창 조심해야 돼요.
네.
예, 오늘 대지의 창으로 템포 잘 잡거든요.
슬레이.
근데 물기 좀
일단 탱 터치, 판단 좋아요.
펑!
멀긴 했어요. 물기.
어우.
정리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이러면 뺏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리퀴드는 애초에 이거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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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라서 시간 최대한 태우는 거.
잠깐만요.
예?
아니.
이게 왜?
이거 비트 찍어보나요?
어?
에?
비트?
이러면 찍을만해요!
아니!
안 죽어도 되시고?
비트 일단 찍어요.
안전하게, 안전하게. 아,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 방금 한탄 바렐이 가져왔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이제 냉정하게 체급 차이가 좀 나는 것 같다라고 하는 게 각계 전투를 거의 다 지고 있어요.
예. 찍으면 끝나는 턴이라. 맞아요! 예. 그러니까 외곽에서의 딜러 싸움 안에서 정리돼야 될 때 비비던 루시우한테 잡히는 거 이런 것 때문에 리퀴드가 이거는 확실히 좀 무력을 많이 앞서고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어떻게 보면 리장타워 정원만큼은 poking으로 이기고 싶었을 텐데 아, 이게 사실 키리코 루시오 트레이서에게 너무 휘말려서
아, 이렇게 끝나네요. 결국 리퀴드가 두 번째 라운드는 100대 0을 만듭니다.
확실히 뭐 베가루폴도 그렇고 그리고 제로도 이미 충분히 증명된 자원이고 트리도 요즘에 북미에서 거의 그 top3에 손꼽는 딜러 중에 한 명이라서 무력이 절대 뭐 어디에 밀리지 않는 팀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바렐이 항상 1세트 지게 되면은 2세트 서킷 로얄 고르고 그리고 국룰 밴인 루시우까지 간다. 그리고 이걸 리퀴드는 파라를 밴을 했습니다.
공간이 저기가 리셋되게 되면 바로 밀리거든요.
증포매스 빨라요. 바로 깔겠죠?
ASG도 자, 걸립니다.
넘어와서 증포매스?
각 걸립니다. 지금 폭매트리스.
탑드라인 압박 잘 주고 있어요.
아, 근데 이러면 탑드래곤 선수가 아예 나갈 수가 없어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메이의 근본적인 문제는 저 동상을 쥐었을 때 급속 빙결로 한 턴 사는 건 가능한데 상대가 저길 자리 잡고 그냥 증포매스 깔아버리면 못 나가요.
네.
갇혀요.
이게 잡힌 그 타이밍도 안 좋아서 1점은 그냥 주고 위를 못 올라오게 하는 걸로 바렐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그래도 많이 버텼어요.
태양작렬에 대해서 바렐이 생각보다 리퀴드 상대로 재미를 못 보고 있거든요.
어? 어?
네.
어?
불사.
아니, 태양작렬을 너무 잘 버티더라고요.
어?
항상 스킬을 들고.
예.
이게 안 터졌어요.
불사 태양석으로 그냥 혼자 받았어요, 베가가.
예.
근데 생각해보면 베가도 잘해요.
네, 일리알이 잘해요.
일리아를 진짜 잘해요, 베가도.
응.
이코의 손에서든 슬리의 손에서든 시간 문제예요, 이거.
맞아요.
베가가 태양작렬로 열어주고, 아, 이거는
태양작렬 터져요.
와, 베가!
터져요.
근데 저는 여기서부터 차이가 난다고 생각해요. 태양작렬을 같이 맞느냐 혼자 맞느냐.
네, 그리고 그걸 케어할 수 있게끔 만드느냐. 자, KSG는 나머지 이제 슬슬 돌아오긴 해야 되거든요.
아, 빨리 합류해서 그냥 이번에 밀겠다. 트레 선택. 자, 이거 지금 KSG가 갇혀서 이건 KSG가 잘해야 한 명 잡고 가는 건데 그거 아니고 이거 그냥 고속도로인데요.
고속도로.
네,
네.
네.
클라우드도 지금은 뒤로 밀려나가지고 쉽지 않습니다.
근데 바렐의 미들 맵인 서킷마저 이래버리면 아 진짜 팀 리퀴드 너무 강합니다.
와. 그렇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사실.
로봇을 지금 올 때까지 그래도 슬리?
설마
큰 거 하나?
여기
안 나가요. 아 똑똑하네요 니코도.
니코.
네.
예.
트레가 본인 잡으러 올 거 아니까.
근데 이러면은 딜 로스가 생겨서
그래도 이걸로 메꾼다?
클릭 잡았고
근데 갔고요?
잠깐만요.
클라우드도 위험하고 이게 제로 때문에 니코가 전장이 없어서.
예?
아 근데 이게 슬리 선수가 퍼스트 킬을 올려준 거라 어떻게 보면은 4대4였는데 아 이거는
네. 네, 이 사이에 교전은 이겼다지만 홀딩이 안 돼가지고 이거 시간 문제입니다.
아 어우 어떻게 밟죠?
시간 문제예요.
배가 태양 장렬 파방 하나로 터집니다.
밟을 스킬도 없고 케어할 힐러도 없고 쏴줄 딜러도 없고 들어가겠는데요.
화물! 화물!
너무 강한데요?
네, 진짜 센데요.
3점 안착. 2분 36초 베가가 두 손을 번쩍.
포효하고 있습니다.
네.
포효.
일단 2층에서 바라보고는 있습니다. 제로.
네, 아직 있어요. 시간 괜찮아요, 제로.
네, 내 눈에는 제로만 보여.
근데
아, 이펙트도 갔으면?
이제 시간이 슬슬 없죠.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네, 홀딩 안 돼요.
예.
네.
아, 근데 무빙이?
홀딩 안 됩니다.
네.
아, 예.
빼야죠, 빼야죠, 빼야죠. 근데 저 좀 느껴요. 지금 위도우메이커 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죠?
맞아요. 지금 여기서 이런 것 때문에
어!
궁극기 두 번.
보세요.
네, 궁극기 두 번.
제로가 여기서 만약 뺐잖아요.
네.
그러면 화물이 밀려요.
네. 그것도 그거고 제로가 마음의 상처를 입죠.
그쵸?
네.
아유!
그렇죠. 증명할 때까지 하면 되죠.
맞아요, 맞아요.
무조건.
위도우는 원래 뚝심입니다. 뚝심.
나 미국의 차세대 딜러.
좁히는 게 생각보다 지금 잘 되고 있거든요. 네, 거리 좁혔고 위도우 value 살리기 전에 그냥 힘으로
네.
불사.
뚫겠다.
근데 탑드래곤이
베가가 궁 날리다 갔거든요.
대제창!
어?
우와!
와!
이거는 이펙티드가 베가를 이미 갔어요. 집에 갔는데 이펙티드가 쏘아 올렸어요, 이거.
나.
와. <laughs>
아에요.
아, 잘 빠져나왔죠? 태양 장렬!
태양작렬. 야, 위도우의 모험기인데요, 지금 거의 뭐.
위도우한테 지금. <laughs>
와!
오?
네.
초창에!
어?
그래도 교환!
네, 이렇게 되면은 사실 이득이긴 하거든요. 위도우 하나를 내주고 슬리랑 교환한 거면은 나쁘지 않아요, 리퀴드 입장에서.
네.
네, 왜냐하면 이게 구도 자체가 바렐에게 너무 불리한 구도라서 인원수가 동수면 더 밀기 어렵습니다.
네.
탑드래곤 위험했어요, 방금.
거의 다 클라우드도 지금은 구도가 많이 안 좋아서 네, 베가가 잘
먹었고.
아, 네.
처리했고요.
네, 베가가 잘 마무리했네요.
아, 그리고 위도우 사라졌습니다.
아.
아.
근데 이만하면 많이 줄였어요. 네, 천수를 잘 누리고 갔습니다.
네.
자, 그리고 루폴의
아.
와, 근데 트리가 아니, 원거리 poking전 진짜 너무 잘하네요.
트리가
이게 뭐 다른 걸 설명드리기 이전에 그냥 들어가기 전에 poking에 터져버리니까
예.
아니, 뭐 사실 FPS에서 가장 심플한 해결 방법이잖아요.
그렇죠.
에임으로 쏴서 정리한다.
머리를 쏘아라.
오버워치에서 사실 뭐 운영 전략 이런 게 다 에임으로 잡기 어려운 단계까지 오니까 서로 이제 몸을 숨기니까 그런 게 나오는 거고.
그렇죠.
네.
그냥 트리 선수 선에서 그냥 끝나요.
네.
가끔 트리 선수 선을 통과하면 임팩
또 연계, 또 연계, 또 연계, 또 연계, 또 연계, 또 연계.
또 연계! 아!
와, 심지어.
아하, 그리고 마무리 또 트리가
와, 이거 살아나와요? 아, 배가 일리아리 왜 이렇게 잘해요? 그래도 공간 조금 열고 있습니다. 근데 수호방벽이 나온 오리사요?
앞으로 가요. 와!
와! 드래곤!
와, 투창.
근데 이거 살렸어요?
케어.
살렸어요? 살렸어요? 불사!
아우.
자, 근데 칠포 매트 있어요. 숨어야죠.
KSG가 희생하고 있습니다. 공간 열어줬어요.
아, 근데 또 태양장렬을 일단 뭐
트리가 또 킬을 만들었고.
와.
결국 마지막에 터서 잡긴 했지만 이후 본대가 터져서 아, 이거는
아, 끝난 것 같죠?
네, 안 되네요, 안 돼요. 네. 체급이 진짜 세네요.
그렇습니다.
네.
오버타임 여기서 마무리 2대0 팀 리퀴드.
이게 단순히 잘 쏘는 것도 있지만 임팩티드가 그리고 저 전선이 밀리지 않게 계속 중간에 조율해주는 것도 굉장히 잘해주네요.
네, 아, 이게
야, 팀 리퀴드의 파워가 진짜 남다릅니다. 근데 아틀리스가 선택이 됐습니다.
밴이 무난하긴 하죠. 왜냐하면 딜러 밴을 지켜야 돼서. 예. 그러니까 본인들이 소전 밴을 안 하면 상대가 그냥 딜러 밴하면 오히려 본인들 플랜이 꼬이거든요.
예.
예.
네, 반대로 팀 리퀴드는 그래 뭐 투섭들 꺼내고 힘 대 힘으로 붙자.
자, 이제 3세트입니다. 아틀리스가 선택이 됐고요. 일리아리와 소전이 각각 밴이 되면서 3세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근데 들어가다가 트리한테 터지면은 안 되는 구도긴 해요.
네. 트리의 손가락에 달려있긴 하죠. 네. 트리 선수가 잘 쏘면 그냥 정말 어떻게 보면은 5명 모두 체급이 약한 조합이 되는 거고, 트리 선수를 먼저 제거하면 각자 도생 완벽한 조합이 되는 건데, 아, 나이프!
예. 아니, 슬리를 잡았어요, 나이프가? 아니!
그리고 이게 안돼.
와!
분명히 들어가서 같이 벤처로 꽝하고 부딪혔는데 체력이 요동치는 건 바렐이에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2층에 있는 상태입니다. 뒷라인 쪽을 노릴 것 같은데
그냥 맨투맨 마킹 보내놓고 정면 한타 선택합니다.
이번엔 잘 잡았어요.
오, 슬리 큰 거 하나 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위치.
근데 이게
트리 쪽으로 일단 접근은 하는데
아우, 자력수류탄 갈 뻔했어요.
근데 트리랑 그리고 폴이 저항을 잘해줍니다.
아,
임팩티드!
근데 봐야 돼요. 나이프가 왔어요.
여길 눌렀어요.
나이프가 왔어요.
예.
비트까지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봐야 됩니다, 진짜.
자, 킬이 나올 수 있나요? 비트까지 일단 눌러서 갑니다.
근데 거점을 넘어갔고 이거 스노우볼 좀 구르는데요?
예.
네.
네, 이게 지금 순간적으로 큐키 선수가 뒷라인 밀어내고 임팩티드를 잡는 판단이 굉장히 좋았고, 리퀴드도 해볼만해서 궁을 누르게 됐는데 궁 누르기 전에 계속 한 명이 터져서
어!
그치. 어?
와,
이걸 트리가?
와, 이게 연계 터졌.
근데 오늘 그냥 트리가 근데 남달라요.
네. 이게 약간 옵신 모드거든요. 꽂는 대로 다 들어가요.
맞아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서 임팩티드가 버티고 있는 상태에서 일단 투창을 던져봤습니다.
성향 타이밍 좋습니다.
트리!
갇혔거든요.
트리!
아,
KSG
데미지 다 들어갔어요.
자, 살기 위한 궁이었어요, 이거는.
터지겠네요, 이거.
네. 그 와중에 탑드가!
대!
뒷라인이 다 맞았어요, 대지의 창을.
예, 아, 이게 안 되네요.
그래서 여기서 뭐 큐키나 탑드래곤이 흔들어도 답이 없는 상황이에요. 최대한 터치.
시간은 엄청 끌어보긴 하는데 예, 결국엔 거점 넘어갔습니다. 전원 처치까지 나왔고요.
한 번 더 트레가 있기 때문에 터치는 될 건데.
아, 근데 서치 위에 역행 빠지고 다음 타자 큐키.
예.
네, 오리사 왔어요. 근데 오리사 오면 오리사 어떻게 살죠?
근데 뒤로 빠지고 지각 충격.
어우.
아, 근데 이게 이미
지각 충격?
아, 오리사
스킬
지각 충격.
가요.
구도가 너무 안 좋습니다.
아, 네.
예.
그리고 라이프 선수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또 잘해주네요.
나이프도 특전이 나왔고.
네, 크게 무리하지 않고
마무리. 1대0 팀 리퀴드.
그냥 지각 충격 정도만 가지고 싸게 교환한 거라 이거 리퀴드가 기분이 많이 좋네요.
거든요.
사실상 모이라가 생존을 위한 선택이라고 봐도 돼서.
예. 일단 융화는
아이고.
와!
아!
투창 이후에 아,
트리가 마무리.
저는 이거 융화를 써도 끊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 투창 컨디션을 보면. 아,
아, 이번엔 석양에 그리고
플랜이 없어요 이거.
아이고.
루폴
플랜이 없습니다 이거. 못 끌고 가요 이거.
아, 근데 진짜 철벽 같네요.
라인에다가 캐서디 디바 넣고 루밥 쓸 때도 그렇고 저런 거 너무 잘해요.
여기 슬링. 근데 맞길이 쓰여졌고요. 근데 이거 그럼 이렇게
와, 근데 뭐, 예, 여차하면 그냥 비트 누르면 돼서, 예, 이러면 2대 0이죠.
아, 근데 진짜 뭐 궁 배분이랑 운영이랑 이런
배제창 빠졌어요.
와.
것도 지금 너무 잘합니다.
그리고 저는 라이프 선수가 벤처를 이 정도로 보여준다는 건 플레이오프 본선에서도 만약에 벤처를 꺼내야 되는 상황이 온다?
네.
충분히 쓸 수 있는 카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벤처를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해주고 있어가지고요.
근데
아, 나이프 선수 목소리 들리고 일단 네.
아, 벤처 궁 썼대요. 예.
어? 갔어요?
교환이 바로 나왔어요.
네.
예, 킬만 할만하다 할만하다 얘들아.
네.
예.
이러면 접어야죠.
아, top 트레도
이러면 접어야죠. 예.
딜러존 없어요.
야, 이러면은 어?
트레원 트레원.
트레원 잡았고.
이런 해볼만한데요?
예. 돼지창도 있고.
임팩티드 덕분에
오, 투자 끊겼고.
밀고
자, 이러면 이제 나이프 오는 타임에 맞춰서 같이 밀고 대지의 창
뒷라인 물고 스킬 빼고.
여기.
고키리에서 스킬 빼자.
네.
키리코 스킬 다 뺐다. 그럼 이러면 나이프가 잡아줘야죠.
그럼 뒷라인 쪽에 진짜 도망갈 수 있는 스킬은 아예 없습니다.
이게 KSG 스킬 다 타가지고 이제 트리랑 나이프 오면은 그냥 KSG 밀어내고 거점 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석양 트리
예, 거점 내놔라.
아, 이거는 아우.
바깥으로 내보내면서 트리
야, 깔끔합니다. 그래도 큐키가 최대한 버티면서 교환 내주고 나머지가 홀딩하면서 잘 보고 있어요.
그래도 예, 딜라인이 생각보다 지금 예, 빨리 터져가지고
키
네.
예.
그리고 이게 잠복이랑 이런 것들로 홀딩도 잘해가지고 잘 견뎠어요.
90% 찍었습니다. 다시 옵니다. 여우길 깔았고요.
웬만하면 비트까지는 뽑아야 되거든요.
자, 빠른 여우길.
오우.
단체로 갈 뻔했어요.
어?
아!
결국 갔어요.
여우길 깔았는데 비트 못 뽑으면 안 돼요? 아, 근데 이게 교환만 나고 이번 턴에 비트를 못 뽑으면 이게 이때까지 굴렸던 게 좀 의미가 없거든요.
예. 조심해야 돼요.
어우, 에임이. 네, 아꼈다가 카운터 비트 KSG 살 수 있나요?
쳤고
이게 모이라 키리코라서 예, 모이라가 없으면 heal up이 너무 느리고 모이라가 heal up을 하려면 모이라가
아!
와!
위험해요.
어떻게 방금 전에 플릭 샷이.
와!
오늘 그냥 되는 날이에요.
<laughs>
게다가 그냥 선템포로 뭐 방울 순보 뽑아주는 대제창 쓰고 나이프 보고 마무리하라 할 수도 있고요.
아, 터졌어요.
아, 안 써도 되겠는데. 와, 그냥
예.
슬리도 가요. 와.
아니 그냥 킬이 계속 나요. 뭐 궁극기 쓰라는 말을 저희가 안 해도 되죠.
그러니까요.
예, 그냥 트리가 한 발, 루폴이 한 발.
궁으로 승부를 보는 게 아니고 기본적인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피지컬로만 승부를 봅니다.
예, 터치하다가 끝나겠는데요?
아이고.
터치가 안 됩니다. 여기서 경기 끝. 팀 리퀴드입니다.
와, 근데 진짜 확실하게 본인들의 체급이 요 정도는 된다라는 거를 showcasing한 느낌입니다. 팀 리퀴드. 나이프의 벤처도 잘 보여줬고요.